자, 이번 판이 마지막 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 베르단데가 우유도 팔았네. 아유, 나도 안, 나도 팔아버렸어요. 저번 주에 팔았는데. 자, 자, 니르니르 이분 뭐야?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laughs> 시청자분이시네.
두 번째 차례네요.
꼬부기님이네. <laughs> 다크 칼리 아니에요? 파산의 칼리, 링크 행템이죠. 어, 바리. 자, 자, 행템 보고 시작할게요. 공방무시, 그리고 올림픽 개최시 이동, 블랙홀 이사팔, 마지막은 오십 공방.
랜드마크 건설.
자, 홀수건장, 그리고 천짓, 천비봉 호출, 마지막은, 어, 이거 누굴 노릴까요?
더블 사.
자, 파시신전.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이건, 자, 자, 끌당 갑니다.
십이.
모서리 지역 이동됐어요. 끌당!
신의 축복. 랜드마크 건설.
야, 블랙홀이 안 터졌다.
대박.
어, 뭐야? 아, 참. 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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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거기 가면 안 돼요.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음.
My turn. 구.
어, 왜 하필 여기? 야, 안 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아유, 주컨.
더블 이.
야, 저 이거 힐링이 두 번이 터졌어요. 천짓이 있는데? 야, 진짜 비싸일. 이게 일 티어 행템 아니에요, 여행 중에서? 와, 쩐다. 무섭다. 야, 링크 캐릭은 마이로도 유명했고, 링크 사건, 저 칼리가 나왔을 때, 저 칼리 말고 루시 있잖아요, 루시. 슈퍼 확성기가 무한으로 터지는 엄청난 광경이 있었죠, 예전에.
My turn.
오케이, 각이다. 자, 더블각.
더블 십이. My turn.
자, 칠, 여행 갑니다. 모서리 지역 이동! 모서리! 아이고, 모서리.
더블 십이.
아이, 내 모서리.
십일.
마이로가 희대의 그거예요. 아, 드바 있어요. 네. 근데 이게
더블.
왓슨, 왓슨은요, 파바가 전 더 좋은 것 같아요. 라인 이동할 게 어디 있어요, 그냥. 그러니까 이게 파바는요, 말 그대로 주사위를 한 번 더 굴릴 수 있기 때문에 왓슨이 공격을 한 번 더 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랜드마크 건설.
항상요, 이게 버릇이 돼야 돼요. 신무타를 확인하는 버릇. 아, 그나저나 뭐요, 독점.
십이.
야, 아하, 내 라인으로 와야 되는데 전부 나를 비껴가네요.
My turn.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음, 찬이도 반가워요. 이렇게 되면 이야, 벽을 막아버린다. 근데 인수하면 이만 노림이 위험한 게 이분이 중중 터져, 중중 터져, 중중. 야, 사일링 또 터졌다. 아,
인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야, 무슨 사일링이 이렇게 많이 터져요.
십.
어, 찬이님 반가워요. 어, 인사드렸나 아까 전에? 아, 저 니를 어떻게 해야 되냐.
사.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노란색 니르가 천사카드 있어요? 어, 아니 무슨 공격을 해도 저기, 야, 사일링 또 터졌어. 아, 아, 나 이거 유튜브 올려야 되겠어요 오늘. 아, 사일링 일 티어 행템 이유. 야, 대박이다 진짜. 하... 아니 권능을 피해요 다 이게.
My turn.
자, 일단은 무조건 더블 나와야 돼요. 무조건 더블.
더블. 십이.
자, 그리고 모서리 갈게요. 모서리 마무리 줘야 돼요. 모서리, 모서리 터져야 돼요 이거. 모서리. 오케이. 자, 갑니다. 끌당.
신의 축복.
블랙홀. 자, 블랙홀을 일단은, 자, 이번에 사일링 두 번 터지면 진짜 이게 레전드다. 오케이. 권능 찍혀. 권능 백 퍼센트.
야, 니르 어마어마하네요. 일단 니르는 무조건 파산이에요. 음. 자, 갑니다. 어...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음, 자, 이분은 지금 자가북이 없으시기 때문에 어, 하나하나씩 해야 되겠다. 어휴. 야, 사일링 너무 심한데, 지금. 아, 슈먼가 떴다.
칠.
자, 일단 끌당 갈 준비. 와, 호이수 건장이다.
마이턴 랜드마크 건설.
자, 자, 모서리 갑니다. 에이, 모서리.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음, 더블각 놔두고, 그리고 무인도로 들어갈게요. 아이, 무인도. 아니, 하필 왜 여기냐. 와, 하필 무인도. <laughs> 안 돼.
마이턴 랜드마크 건설.
자, 더블.
더블 십이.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와, 비싸다. 자, 더블. 더블 각도 몇 개 만들어 놔야 돼요.
마이턴
자, 그리고, 자, 더블. 저 모서리 갑니다.
십이.
에이, 모서리 몇 퍼냐? 모서리 오십 퍼센트인데.
마이턴
자, 나오면서 팔. 오케이. 구는 괜찮아요.
마이턴
어, 펀치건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겠다. 칠. 아, 칠. 모서리, 모서리. 오케이, 모서리. 끌어당겨. 공방무시. 오케이.
대박. 육. 대박.
아, 중증이 두 번 다 안 터졌어요?
육.
아, 왜 이래요, 주컨. 진짜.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
이럴 수가. 더블 십.
아, 주컨 진짜 왜 이래요, 이거. 너무하네.
더블 십이. 랜드마크 건설. 칠.
아, 중증에다가 뭐에다가 이거 너무하다. 자, 일단 더블 나와야 돼요, 이번에.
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육십 퍼센트 두 번도 그렇고, 사일링도 그렇고. 저, 중증 터져라, 이제. 그만. 오케이, 중증. 음흠.
더블 포춘 카드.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야, 이 뭐야 이게. 십이억. 와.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방어 카드
오케이, 안 찍혔다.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와. 어유, 가, 주컨이 문제네요, 주컨이. 자, 일억. 자, 빠른 플레이를 위해서 홀짝 쓰고, 더블 십이. 자, 끌어당기고 끝.
십이.
자, 공방무시가 안 터질 수도 있어요.
포춘의 축복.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번 판 정말 스펙타클.